이번에 자, 12시가 됐네요. 바로 이거 깔고 갑니다. <laughs> 경고문 3, 4개. 이번에 되게 좀 개인적으로 그냥 제발 좀 차라리 어쌔신 이런 거 안 걸렸으면 좋겠고요. Assassin, Raider, Guardian, Hierophant 이거 안 걸렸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은 Ascendancy 직업 제가 지금까지 이번 리그에 했던 거 빼고 안 겹치는 것만 넣었고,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제발 한 번만, 제발. 근데 솔직히 다 상관없고 가디언만 안 나와도 돼. 가디언만. 딴 거는 괜찮아 그래도. 제발 Chieftain Juggernaut, Juggernaut, 그래 Juggernaut으로 와. Gladiator. 자, 근데 글레디에이터 좋아요. 좋은데 문제가 있어. 자, 글래디가 무난하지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 글래디로 이제 근접이나 원거리 뭐 그럭저럭 할 수 있다 치는데 주문 좀 열받을 거거든요. 이거 걸리면 안 돼. 글래디에 스펠 걸리면은 좀 짜증나. 제발 주문만 빼고 뭐 걸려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제발 주문만 걸리지 말아주세요. 제발. 차라리 근접, 그냥 근접하고 싶어. 밀리가 갑자기 좀 재밌으니까 밀리. 아, 이거 주문각인가? 그렇지. 근접 나이스. 이번에 정말 편안하다. 너무 편안하다. 진짜 너무 편안했다. 이거 주작 아니고요. 저는 이런 걸로 주작질 안 합니다. 근데 저번에도 봐서 알겠지만 결국에 중요한 거 이거였죠. 가장 중요한 거. 어떤 걸 하든 이게 비용이 또 1회기야만 안 걸리면 좋겠어요. 제발. 그냥 여유있게 이번엔 좀 돈 많이 써서 자유 한번 해보고 싶어. 좀 좋은 거 좀 해봅시다. 저도. 시작. 제발 자유. 나에게 자유의 기회를 한 번만 줘. Free. I want freedom. 제발 한 번만요. 형. 제발 1회기야만 가지마. 1회기야는 안 돼. 아, 제발. 그만, 그만, 제발 제발. 아, 퍽. 제발. 와, 진짜 열받는다 이건. 아니, 이거 진짜 1회기야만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차라리 주문을 해도 그냥 자유나 뭐 10액 넘게 쓰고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아, 아, 잠깐만, 이번에도 이거 근데 좀 버그 있는 거 아니에요? 한 번 더 돌려볼까? 아, 50카 안돼. 50카 100카 답이 없어요. 더구나 근접이라. 아, 진작 이렇게 떴어야지. 아, 어쨌든 제가 결정된 거는, 일단 적어드릴게요. 일단 현재까지 중간 점검. 처음에 너무 좋았어요. 글래디. 아, 나쁘지 않아요. 글래디도 하고 싶기도 했고 나름. 그리고 다행히도 글래디와 어울리는 근접 스킬 사용 좋아요. 근데 문제는 1액 이하로 짜야 돼. 또 진짜 개같은 돌림판. 이게 1액 이하를 하면 항상 드는 문제가 뭐냐면 그 좋은 6링크 갑옷을 못 쓰는 그게 너무 싫어요. 전 좋은 6링크 갑옷이나 좋은 6링크 레어 갑옷이나 그런 걸 못 끼는 게 너무 싫어. <laughs> 만들면 되잖아요. <laughs> 자, 그리고 일단 근접 캐릭 걸렸으니까 스킬 정해야죠. 이제 스킬. 빨강gem, 초록gem. 자, 여기서 이제 걸린 것 중에서 근접 스킬 중에서 랜덤으로 또 마지막으로 정할게요. 진짜 이건 2분의 1이라서, 그리고 저는 어지간하면 빨강색이 걸리면 좋겠어요. 왜냐면 빨강색이 걸리면은 뭔가 할 게 많을 것 같아. 제발 뭐든 상관없고 하나만 걸려라. 기왕이면 빨강. 2분의 1인데? 오케이, 나이스. 자, 스킬 gem 색깔 레드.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마지막 단계. 근접 태그 있는 거는 다 할 거고, 자, 스킬을 한번 구체적으로 정해보죠. 자, 대지강타, 회전배기, 빙하망치, 용암타격, 강타, 천공, 징벌, 경계타격, 선대의 수호자, 도약강타, 방패돌진, 휩쓸기, 정전기 타격, 지옥불강타, 산산조각, 사슬갈고리, 복수, 칼날태풍, 축수. 되게 많네. 지층강타, 선대 대전사, 지진, 얼음충격, 지배의 강타. 자, 여기까지인데 지금 총 24개나 돼요, 무려.
근데 여기서 인간적으로 근데 좀 뺄만한 게 뭐 있을까요? 이동기 해야 됩니까? 도약강타 이런 거, 방패 돌진. 여기서 한 게 없어요. 근데 이번에 제가 한 거 없어요. <laughs> 제가 볼 때 이동기 그냥 다 빼고, 왜냐면 이동기는 돈을 좀 많이 써야 돼. 적어도 뭔가 하려면. 이거 두 개 빼고, 복수? 이런 스킬 뭐지? 사슬갈고리? 사슬갈고리도 빼야 되나? 이것도 이동기죠? 반격기. 그래, 반격. 제가 지금 애매한 게 반격기야. 반격기 어떡해요? 그거 반격기 해야 돼? <laughs> 아까 그 뭐야? 징벌이었나요? 징벌? 레코닝? 그러니까 돈이 너무 많이 들어. 1액만 아니었어도 그냥 어지간하면 할 텐데 1액 이하로 아예 답이 너무 없을 것 같아서 반격기 빼자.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현실적으로 딱 두 개 있거든요. 복수랑 징벌. 이거 근데 두 개 빼도 19개나 돼요. 19개. 이 정도면 할만하다. 아, 진짜 가이드 가능성이 어느 정도는 그래도 있어주면 좋으니까. 경계 타격? 이거 뭐예요? 아, 그래, 한번 해보지 뭐 이런 거. 아무튼 자, 여기서 일단 제가 하고 싶은 거, 솔직히 좀 하고 싶은 게 천공. 왜냐면 이번에 새로 나온 스킬이잖아요. 천공 좀 하고 싶고, 그거 말고 또 좀 하고 싶은 게 있다면 딱히 없네요. 그냥 천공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안 해봤으니까 해보고 싶어요. 자, 어쨌든 제발 가봅시다. 나에게 한 번만 좋은 걸 주세요. 야, 여기 제일 똥이 뭐지? 뭐 딱히 뭐 그렇게 엄청 똥같이 생긴 건 없는데. 아, 제발 이상한 것만 걸리지 마라. 근데 뭐 경계 아까 그거 회전배기 돼지강타? 돼지강타. 돼지강타 뭐예요? 돼지강타가 뭐예요? 아, 이거 뭐 맨날 스킬을 몰라. 당첨이 돼도. 아, 그라운드 슬램. 아, 이 정도면 근데 할만하죠 솔직히. 문제는 그냥 예, 그 가시 뾰족뾰족 올라오는 거. 글레디에이터, 돼지강타. 자, 결론이 났네요 일단. 오케이, 이 정도면은 동의하십니까?
사이언으로 시작. <laughs> 걸리면 무조건 reroll. 맞죠? 예. 여기서 걸린 그대로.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이걸 돌려가지고 ascendancy reroll이 나왔다. 그러면은 이거 다시 돌리는 거고 나머지 그대로 가는 거예요. 견적을 낮추자고? <laughs> 높여주면 안 돼요? 이 정도면은 공평하다. 야, 근데 찬스가 맞냐 이거야. 나한테 도움이 안 돼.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건 사실 견적 reroll. 딱 요 한 칸, 한 칸의 차이. 30%와 23%의 차이. 자, 이 정도로. 왜냐면 저도 인간적으로 딱 지금 현실적으로 저에게 찬스는 딱 요거 하나고. 자, 이대로 차라리 근데 전부 reroll도 한번 걸리면 좋겠어요. 전부 reroll 걸리면 뭔가 더 좋은 게 뜰 수 있잖아. 다음에 더 좋은 게 뜰 수 있으니까. 아, 근데 무자본이 1액 이하죠. 솔직히 1액 이하면 무자본이에요. 자, 이거 한 바퀴만 딱 돌리고 여기서 나온 대로 갑니다. 제발 제발 견적만 바꾸자. 지금 이대로 다 좋아. 브링어 쓰기 싫어. 제발 견적만, 견적을 바꾸자. 한 번만요, 제발. 한 번만 나에게 운이 있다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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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씨! 역시 이 확률을 무시할 수가 없다. 결국에 이 확률이 가장 높은 30%의 확률. 야, 이거 아까 이거 얘도 30%였으면은 할만했는데. 자, 일단 여기서 근데 skill reroll이 걸렸네. 야, 이거 한 칸만 더 넓었으면은 바로, 하, 이것 봐요. 이 한 칸 차이. <laughs> 한 칸만 넓었으면은 견적 reroll인데 이 한 칸 차이가 참 인생을 또 갈라버렸네. 자, 어쨌든 skill reroll 가야죠 이거. 근데 reroll에서 또 근접 나오면은 어쩔 수 없어요. 바로 가볼게요. 솔직히 원거리 좋아. 원거리 괜찮아. 할만해요 은근히. 근접 좋아요. 주문 싫어요. 주문만 안 걸리면 돼.
그렇지. 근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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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접. 이거는 운명입니다. 운명. 그냥 근접해야 되고, 스킬 어딨지? 스킬을 바꿔야죠. 만약에 근데 여기서 또 대지강타 걸린다. 그러면은 그것도 운명이죠. 근데 설마 이거 5%인데 똑같은 게 또 걸리겠어요? 야, 근데 진짜, 아, 나 천공 하고 싶어. 천공. 아, 빨강 초록 돌려야 돼? <laughs> 아, 그러네. 빨강 초록 돌려야 되네. 아, 이게 맞다. 아, 이게 맞아. 근데 이거는 2분의 1이라 저는 빨강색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저거 초록색 다시 쓰는 거 너무 귀찮아. 제가 그냥 빨강. 아, 이거 초록각인데? 이게 초록이 나온다고? 하, 진짜, 진짜 요거 이제 요걸로 결정됩니다. 지금 이제 그러면 이제 정리를 잠깐 해보고 가면 요게 바뀌는 거예요. 4번만 바뀌는 거야. 딴 거 다 똑같고요. 대지강타가 이 중에 하나로 갑시다. 제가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거는, 아, 진짜 뭘 해도 하기 싫다. 그냥 차라리 플리커 가자. 그래, 점멸 타격 하고 싶다. 차라리 그게 제일 하고 싶어요. 점멸 타격. 제발 맹독 타격 걸리지 마. 맹독 타격. 그것만 아니면 돼. 아, 제발. 좀만 더 가. 좀만 더 가. 쌍수 타격. 쌍수 타격이 뭐예요? 더블 스트라이크인가? 아닌데? 더블 스트라이크 이중 타격인데? 아, 듀스인가? 아, 오케이. 하, 그래. 이 정도면 글레디에이터. 글레디 자체는 나쁘지 않게 많이 하고, dual strike 하는 사람이 있나? 야, 씨. 있어. 있어. 한 명 있어. 야, 대단하신 분이다. 아, 딜 나쁘지 않아 보여.